아니, 몸과 마음을 다 던지고 해야 된다.
포기.
바쁠 건데 굳이 날아와.
야, 말도 없이 어디 갔대?
이거 억수로 좋은 데서 일했네.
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어제 이케아 행사 일 박 이 일로 갔다가 집에 도착해가지고 좀 누워있었습니다. 이제 출근해야 돼요. 아, 너무 졸린데 갔다 와가지고 좀 자다가 일을 하던지 해야 되겠어요. 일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쌍수 어때요? 공짜 쌍수. 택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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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볼게요. 오늘 정말 굉장히 제가 바쁘거든요. 왜 바쁜지는 찬찬히 또 얘기를 해드리면서, 요거는 서모스 콜드컵입니다. 이게 확실히 텀블러보다는 이렇게 컵으로 돼 있는 게 편하더라고요. 요거 골라가지고 친구가 선물해줬어요. 오, 근데 크기도 괜찮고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게 연마제 그 시기가 없나 해가지고 닦을 필요가 없다고 써있더라고요. 이거 씻은 다음에 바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하나 샀어요. 요거 거치대인데 집에 삼각대가 있긴 하거든요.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요런 진짜 완전 유튜브 각 삼각대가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이렇게 구십 도로 꺾이고 요런 거 갖고 싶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근데 꽤나 무거워가지고 들고 다니지 못하겠네. 딱 집에서 쓴 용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나중에 까야 되겠어요. 지금 너무 바쁘거든요. 그리고 저번에 미국에서 온 친구 만났을 때 친구가 또 선물을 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구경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핫케이크 모양 이거 아시죠? 이게 진짜 밀가루 반죽 같아가지고 이거 스트레스 볼. 제가 얼마나 주물렀는지 벌써 여기가 찢어졌거든요. <laughs> 그리고 살짝 향기도 나요. 딸기향 같은 거. 요거 pimple patch 여드름 패치인데 요즘에 아시죠? 미국 Gen Z들이 한창 이렇게 약간 멋부리는 pimple patch 써줬었잖아요. 요런 거, 요런 거. 그래가지고 친구가 이것도 사다 줬습니다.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약간 여기 컬러별로 있고 요건 이렇게 종합으로 들어있고, 이게 한국에서 살라고 하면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친구가 이렇게 사다 줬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드름 나면 저도 Gen Z처럼 귀엽게 붙이고 다닐 예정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친구가 이 옷도 선물해줬거든요. 이거 아메리칸 이글에서 나온 약간 후리스 반집업? 이런 건데, 아, 후리스는 아니고 니트라고 해야 되나? 근데 니트도 완전 니트는 아닌데 이게 무슨 원단인지 모르겠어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제가 입어봤거든요. 너무 잘 맞고 귀여운 거예요. 제가 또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이런 반집업 스타일이. 후드 없고 반집업에 투엑스 라지다. 뭐다? 내 거다. 근데 아직 진짜 시월 말이 다 돼가는데 시월 말인데도 저 지금 반팔에 반바지 입은 거 보셨죠? 이건 한 십일월 중순쯤은 돼야지 이제 오픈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케아 행사 갔다 오면서 선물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요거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거를 정리하면서 제가 <laughs> 여러분께 할 말이 있어요. 뭔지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제가 내일 <laughs> 중국에 갑니다.
<laughs> 저도 이런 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내일 학교 후배랑 둘이서 중국에 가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정이 되게 약간 복잡하게 됐어요. 이박 삼일로 갔다 오는데 하루는 항저우, 하루는 상해를 갑니다. 그런 이박 삼일 상해, 항저우 찍먹 여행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상해를 가보고 싶은데 드디어 이제 하루 가보게 됐고요. 이제 찍먹하고 나서 내년에는 상해를 조금 더 오래 돌아보는 코스로도 가보고 싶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내일 중국 여행 갈 짐을 쌀 건데 요번에는 그냥 백팩에 가져갈까 하거든요. 아무튼 좀 이따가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까보다 혹시 낯빛이 좀 밝아졌나요? 자다 왔습니다. <laughs> 너무 피곤해가지고 좀 자다 왔고요. 본격적인 하루 시작, 여행 갈 준비를 할 건데요. 이박 삼일이 되게 짧은데 아마 저희 일정상 진짜 더 짧게 느껴질 것 같은 거예요. 캐리어를 끌까 하다가 저는 더 이상 이제 중국에서 사오고 싶은 것도 없고, 이박 삼일이면 이제 날씨도 시원해졌고 이제 옷도 별로 안 챙겨도 돼서 백팩 하나면 이제 해결 보겠는데? 저 지금 약간 신기한 게 해외여행 갈 때 백팩을 <laughs> 싸가는 경우가 별로 없으니까 지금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한번 이제 짐을 챙겨볼게요. 날씨를 쳐보니까 기온이 한국이랑 비슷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옷도 한국에서 입던 거 그냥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사실 한국에선 반팔 입게 하는데 그래도 거기는 혹시 모르니까 얇은 긴팔을 싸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카면은 뭐 거기서 옷을 사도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조그맣게 소박하게 챙겨도 될 것 같습니다. 옷, 잠옷, 속옷, 세면 파우치 최대한 다 적은 용량들로 챙겨봤어요. 혹시 뺏기진 않겠죠? 이렇게 챙겼는데. 이건 제가 먹는 애사비하고 영양제들. 요건 상비약 파우치 안에 이렇게 넣어놨고요. 여분의 지퍼백, 입냄새 키트, 안에 테라브레스 캔디하고 리스테린 스프레이, 바구니, 그리고 여권. 이제 여권 만료가 얼마 안 남아서 바꿔야 돼요. 원래 제가 중국 여행을 두 번 다녀와가지고 세 번째부터는 복수 비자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 년 동안 무제한 출입이 가능한 복수 비자를 발급했었는데, 근데 그걸 발급하려면 기간이 조금 넉넉하게 있어야 돼가지고 요번에도 어쩔 수 없이 단수 비자 한 번 쓰는 걸로 발급받았고요. 새로운 여권 발급받으면서 중국 여행 갈 때 좀 편하게 복수 비자를 받아놓으려고 합니다. 지갑, 행운을 주는 천사. 그리고 저번에 쓰고 나왔던 조금의 중국 돈인데 사실 중국 돈이 여행 갈 때 필요 없긴 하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챙겨주겠습니다. 집에 올 때 쓸 모자하고 중국에 쓰고 다닐 가방 이렇게 다 챙겼습니다. 그럼 저는 중국 갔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중국 갔다가 돌아왔어요. 출근을 했고요. 너무너무 피곤하네요. 와, 몸이 너무 무거워요. 오늘 점심은 치즈 돈가스를 먹을 것입니다. 거의 맨날 여행 갔다 와서 <laughs> 한국 돌아오면 돈가스를 먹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등심 말고 치즈로 시켜봤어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사실 이제 지금 찍고 있는 폰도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아이폰 십일 프로는 육십사 기가가 최대 큰 거라 가지고 그때 육십사 기가를 샀었는데 이제 이백오십육 기가로 바꿨고요. 앞으로 이제 이 폰으로 좀 찍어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도착해가지고 투명 케이스하고 제가 잘 쓰는 그립톡 있거든요. 그거 시켜놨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편집을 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케아 촬영 갈 때 받았던 요 과자 먹을 거예요. 응? 마스크 써야 되냐고? 아, 귀찮은데? 지금 망했어요. 너무 우울해요. 좌절감이 들어요. 아, 짜증나. 괜히 안 하던 짓을 해가지고 갑자기 휴지통을 비우고 싶은 거예요, 아까. 그 다음에 예상이 가시나요? 삭제해서는 안 될 파일을 삭제한 거예요. 제가 양양에 얼마 전에 갔다 왔거든요. 이제 거기서 영상을 찍어왔어요. 근데 그거 모르고 삭제했어요. 이게 영상이 삭제돼서 빡친 거보다 안에 진짜 재밌게 찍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제 추억이 담겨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 지금 화나요. <laughs> 짜증나. 아, 진짜 너무 짜증나요. 진짜 너무 짜증난다. 아, <laughs> 진짜 너무 짜증나. 저는 이제 편집을 다 해서 누울 거예요. 근데 그 영상 없어진 거 복구 프로그램으로 해가지고 살리려고 지금 몇 번을 시도해봤는데 안 돼요. 올해 중에 진짜 제일 짜증나는 일 중에 하나로 등극이 되었다. 이렇게 삭제를 해본 게 처음이라서 진짜 어이가 없고, 진짜 무슨 귀신 들렸는지 안 하던 짓을 괜히 해가지고.
맛있다. 저 집에 들어와가지고 어제 열일해가지고 오늘은 조금 쉬다가 일을 시작하려고 하거든요. 조금 누워있습니다. 오늘 석관동 떡볶이를 먹을 겁니다. 저는 파가 푹 익는 게 좋아가지고 바로 넣어줬습니다. 감자튀김도 먹을 것입니다. 드라마 보면서 또 울어요. <laughs> 드라마 보면 우는 소녀예요. 방금까지 드라마 보면서 과일 싸면서 놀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위기감이 들었어요. 편집을 안 하면 안 된다. 다시 컴퓨터를 켜고 앉아가지고 빨리빨리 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망치 가져와 주세요. 망치 매니저. 통탕, 통탕. 어깨 내리고 좀만 더 왼쪽도. 그렇죠. 후, 잘한다. 잘한다. 여기 너무 아프게. 엉덩이 뒤에. 열, 반대로 one.
우와, 아 반대로?
어, 반대로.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잠깐 쉬어, 잠깐 쉬어.
예, 우와.
뒤로 매달립시다.
우와, 대박 좋다.
어, 고개 숙이고, 그렇죠.
어머, 운동하고 나오니까 왜 이렇게 추노가 되었어? 저는 이제 운동 끝났고요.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독한 가난 속에서도 미모가 그냥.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퇴근을 할 거고요. 오늘 미미하고 라이브를 하는 날입니다. 다시 이 년 만에 진짜 아이디 로그인해가지고 라이브를 하는 날인데 가가지고 친구랑 밥 먹고 라이브하고 놀다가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라이브를 마쳤고요. 비현준의 집에서 레인디 베, <laughs> 베이비 레인디어를 지금 육 화까지 다 봤어요 진짜로.
베이비. 지금 새벽 두 시 넘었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이제 집에 갈 건데요. 진짜 너무 무서워.
Baby reindeer. Baby reindeer.
<laughs> 그럼 전 집으로 사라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안녕하세요. 저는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 원래 학교 선배의 결혼식이 있거든요, 오후에. 근데 시간이 딱 일하는 시간에 너무 겹쳐가지고 못 가게 됐어요. 너무 슬퍼요. 거기서 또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고 하면 재밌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쉽기도 하고 어쨌든 일하다가 저는 좀 이따가 밥 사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불닭게티 먹을 거예요. 불닭하고 짜파게티 섞기. 이거 대학교 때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간만에 이게 먹고 싶더라고요. 맛있겠다. 미치죠? 너무너무 맛있겠죠? 영상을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요. 다 먹을 때까지 안 찍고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요 김치볶음밥을 해먹을 거예요 지금.
공연을 망쳐놓고 관객들이 극에 집중한 게 아니라. 원래 중간이 없는 애라서 언젠가 그 그러니까 너도 이제 그만 좀. 만약에 이번에 늦었는데 그만 들어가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숙한 세일즈 이거 제 취향일 것 같다고 <laughs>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보기 시작했거든요. 오늘부터 칠 화까지 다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왕십리 왔습니다. 오늘 친구 청첩장 모임이 있어가지고 밥 먹으러 왔고요. 아직까지도 저는 반팔에 반바지를 입었고요. 언제까지 입을지 기대해주세요. 우와 진짜 개맛있겠다.
이건 약간 따로 소스를 안 주시고 그냥 간.
와, 로맨틱 김민주가 꽃다발 사왔어요. 야, 예쁘다.
예뻐요.
축하드려요. 야, 근데 진짜 예쁘다.
그지?
어. 저희는 이제 밥을 먹고 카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감사합니다.
헐, 고마워요. 짱 예뻐.
청첩장 언박싱 뜯어볼게요. 헉?
야, 이거 너무 예뻐.
야, 왜 이렇게 예뻐?
아니, 그러니까 너무 예뻐.
우와.
이거 뭐야, 식권 벌써 주는 거야, 먼저?
저희 일 차 달렸고요. 또 이 차 달립니다. 인형 뽑기를 해볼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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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어?
오! 잡았어, 잡았어! 오, 대박!
아이.
여러분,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laughs> 오케이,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겁나 잘해. 야, 왜 이렇게 잘해?
친구들이랑 놀다가 올리브영에서 이거 사왔거든요? 약간 이렇게 광이 나거든요. 한번 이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진짜 잘 뜯어지네. 어? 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제 밤부터 배달 음식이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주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쫄면이고요. 꼬마김밥.
정신 차리고 편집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배달 시켜 먹고 또 티비 좀 보다 보니까 너무 졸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잤어요. 낮잠을 푹 자고 너무 잘 쉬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할 말이 있어요. 내일 모레 네팔에 갑니다. 네팔 히말라야 트레킹을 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진짜 그 히말라야 영화 같은 막 그렇게 막 눈 이렇게 돼 있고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진짜 트레킹 코스고요. 좀 어려운 코스와 쉬운 코스가 있는데 저희는 에이비씨 코스라고 조금 쉬운 코스로 가게 되었어요. 누구랑 가냐면은 민풍족이 갑니다. 민풍족. 몽골에 이어서 다낭에 이어서 세 번째 여행을 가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어쨌든 근데 히말라야 트레킹을 가려면은 짐 패킹을 잘해야 돼요. 왜냐면은 저희가 들고 다니는 짐도 있지만 거기에 포터라고 짐을 날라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께 맡기려고 해도 그 짐 제한이 있어요. 무게 제한이 네팔에서 정해놓은 필요한 짐을 진짜 최소한으로 해가지고 잘 패킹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가면은 또 재밌는 영상을 많이 찍어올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아까 김밥을 많은 거 시켰거든요. 그래서 저녁까지 이걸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여기 꽉 채우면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은데 가방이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진짜 잘 싸야 돼요. 그래도 배낭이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좀 나눠 담으면 되는데 시작해보겠습니다. 세면백도 있었네. 아씨. 하, 잠시만요. 그냥 짐 다 싸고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고 볶고 하다가요, 도저히 그 가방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타포린백 같은 거 다이소에서 살 수 있으면 그거 사가지고 거기다 넣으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일어났습니다. 이제 씻고 머리 감고 오늘 이글스와 먹을스 촬영이 있어가지고 촬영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나왔어. 우와.
아, 이, 이가 이글스 머글 이거구나.
오늘 저희 여기서 이글스와 먹을스 촬영하고 이제 갑니다.
오늘 하늘이 완전 가을 하늘이네.
어, 그니까.
구름이 한 점이 없네.
어, 야, 진짜 구름이 진짜 없다. 다이소에서 이 타포린백 사왔습니다. 그리고 친구한테 요렇게 요런 것도 선물 받고 오늘 같이 촬영한 친구한테도 요거 선물 받아서 이거는 여행용 간식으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짐을 그냥 다 패킹하고 오도록 할게요. 어찌저찌 이렇게 두 개 쌌거든요. 근데 진짜 필요한 것만 쌌단 말이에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을 가면 이제 한국보다 확실히 피부가 좀 거칠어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아주 피부를 그냥 물에 쫙 올려놓고 출국을 하려고 합니다. 코팩도 하고 수분팩 하면서 최상의 상태로 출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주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주를 여행 가기 때문에 영상을 올려놓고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다 하고 자면 새벽이 될 것 같거든요. 저 건강히 여행 갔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팔 여행 브이로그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어요. 일단 십이월 중에 올릴 예정이긴 한데 어쨌든 되는 대로 빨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행 잘 갔다 올게요. 안녕.